코로나십구 소식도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신규 확진자가 이백 명 가까이 나오면서 지난 구월 초 이후 가장 많았는데요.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에서는 봉쇄가 필요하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전서인 기자,
네, 전서인입니다.
일단 국내 상황부터 전해주시죠.
네, 강원도 인제군 지인 모임에서 새롭게 집단 감염 사례가 나왔습니다. 지난 십일일 첫 확진자 발생 후 참석자와 가족 등 열한 명이 추가돼 모두 열두 명이 확진됐습니다. 강원도 교장 연수 프로그램에서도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여섯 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모두 일곱 명입니다. 참석한 교장들이 재직 중인 스물네 곳의 학교는 모두 등교를 중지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수도권은 칠십오 명, 강원권은 아홉 명인데 방역당국은 거리두기 격상 기준에 근접한 상태이고 조만간 충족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외 상황도 심각한데 미국에서는 봉쇄 얘기도 나왔죠?
네, 전 세계 확진자 수가 오천이백칠십삼만 명으로 집계돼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전 세계 일일 확진자 수도 육십육만 명으로 최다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은 구 일째 십만 명대를 기록했는데 조 바이든 당선인의 자문위원 중 한 명이 최대 육 주간 봉쇄가 필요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유럽 상황도 심각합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은 모두 신규 확진자가 삼만 명을 넘겼는데요. 장 카스텍스 프랑스 총리는 삼십 초에 한 명씩 병원에 입원한다며 현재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일본도 일일 확진자 수 최다치를 갈아치우며 삼 차 유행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아직 긴급 사태를 선언한 상황이 아니라고 인식한다고 말했습니다. SBSCNBC 전서인입니다.